우리 두레 민중교역은 어, 생협 중에서 가장 먼저 시작한 정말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생각하고요. 그런 것들을 직접 저희가 그 이번에 필리핀 가가지고 농민들을 만나고 그러면서 그런 것들을 눈으로 확인하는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어, 두레생협의 민중교역은 이천사 년도 마스코바도 설탕을 시작으로 생협 중에서 우리 국내 생산자들과 연대를 넘어서 어, 저개발 국가의 농민들과 연대하기 위해서 시작한 의미 있는 소비 운동입니다. 그러니까 민중교역이 단순히 물건을 사고 파는 관계가 아니라 어, 농민들과 연대한다는 굉장히 의미 있는 어, 소비 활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농민들의 어려운 삶을 지지하고 응원하면서 지속 가능한 삶을 어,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우리가 함께 공동 생산자가 돼서 소비하는 그런 활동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사람과 자연에 좋은 영농 방법을 고민하고 실행하는 것, 그리고 발랑곤 바나나의 생산을 통해서 그들이 삶이 나아지기를 기대하는 것, 희망하는 것, 아, 그리고 어, 우리와 국경을 넘어서 얼굴이 보이는 음, 관계를 만들고 그러한 관계들이 정의로운 문화를 에, 만들어 가게 될 것이라는 기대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Uh, we know that uh, Balangon for so long is one of the major source of income, important in- income of our growers. So if you add more orders, basically it's a happy development for our growers. For us to somehow, it helps our growers at the same time listen to our uh, cost on, on behalf of the alter trade.
Pwede ko pasalamat man ko nga dako ing bulig sa amon nga.
What kind of festivals do the people use?
This one here.
네, 큰 토란.
Diba? Ah, salamat man sa inyong inyo, pwede ninyo inabuksan. Thank you.
박수, 박수, 박수.
Photo, photo, photo.
우리가 발랑곤 바나나와 마스코바도를 사 먹고 있습니다만은 이 소비를 통해서 우리가 필리핀의 농민들을 어, 지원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또한 우리 두레가 지원하고 있는 바르크 프로젝트라는 것이 있는데, 이 바르크 프로젝트를 통해서 발랑곤 바나나나 마스코바도뿐만 아니라 보다 포괄적이고 지속 가능한 농업을 어, 발전시킬 수 있도록 혹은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지원하고자 합니다.